겨울 추위가 몰아치는 창수다리 밑 얼음 한복판에 목사님, 스님, 그리고 보험 설계사 세 명이 이색적인 대결이 펼쳐집니다. 목사와 스님은 나이가 칠십 정도 돼 보이고 보험 설계사는 삼십 대 중반으로 보입니다. 두 명이 얼어 죽어야 끝나는 시합입니다. 세 사람은 창피함을 무릅쓰고 웃통을 벗고 살아남기 위한 시합에 돌입했습니다. 삼십 대 중반으로 보이는 여성 보험 설계사가 규칙을 설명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진행을 맡은 절대 안 돌려줘 보험 설계사 이실비입니다. 먼저 규정을 설명하겠습니다. 목사님은 무릎을 꿇은 자세에서 넘어지거나 일어서면 지는 겁니다. 그리고 재채기를 해도 지는 걸로 하겠습니다. 스님은 가부좌를 튼 상태에서 역시 못 참고 일어서거나 넘어지거나 기침, 재채기 모두 실격으로 간주합니다. 저는 그냥 선 상태에서 시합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명이 얼어 죽으면 이 경기는 끝이 납니다.
참으로 섬뜩한 한판 승부였습니다. 눈보라치는 추위에도 이들의 시합은 나무 위의 부엉이도 두 눈 부릅뜨고 지켜볼 정도로 흥미진진했습니다. 이들이 이렇듯 마지막 절기 대한의 시합을 하게 된 연유는 이러했습니다. 보험금으로 한몫 챙기려고 자동차 사고 보험 사기를 치려다 이곳 창수 다리 밑에 차가 처박혀 진짜 죽게 생겼습니다. 보험 사기를 공모하고 작전대로 잘 진행하던 중 창수면 사무소 앞을 지날 때 스님이 목사에게
목사라는 분이 운전을 이렇게 험하게 합니까? 사바세계를 아예 떠나고 싶은 건가요?
뭐라고요? 목사라뇨? 나는 스님에게 스님이라 말하는데 목사님이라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왜 님자는 뺍니까? 내가 아무리 은퇴한 목사이기로서니 다들 무시하네. 나이도 내가 형님 같구만. 나도 그럼 스님의 님자를 빼고 스라고 부를게요. 스씨, 스씨, 대답해봐요.
고얀 스님 보고 스시라니 미친놈 이거.
하며 실랑이를 벌이다 돌아보는 순간 차가 창수대교 다리 난간을 부딪히고 얼음강으로 추락한 겁니다. 도착지 한티재를 불과 일 킬로미터도 안 남기고 난 사고이었습니다. 계획은 오촌으로 향하던 세 사람이 한티재에서 차를 절벽으로 밀어버리고 다친 걸로 해서 못 받은 보험금을 만회할 목적이었습니다. 차가 쿵 하고 얼음을 깨고 바닥에 부딪히는 순간이 까마득하게 느껴지고 숨이 막 타들어 갈 때쯤 저승사자로 보이는 이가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저승사자 앞에서 세 명은 한 번만 살려달라고 애원하고 있습니다.
내가 너희들을 데려가려고 저승에서 왔는데 보아하니 아직 갈 때가 아닌데 어쩌다 이렇게 된 거냐.
스님이 대답했습니다.
아이고, 저승사자님 소승의 말을 한번 들으시고 데려가실 거면 그때 데려가세요.
그래, 말해보거라.
절에 불이 나서 절이 몽땅 다 타서 재만 남았습니다. 이십 년 동안 납부한 화재 보험금을 청구하니 지급 거절하지 뭡니까?
거절 사유는?
글쎄 거절 사유가 문제가 아니고요. 지급 사유를 한번 들어보세요.
이 상품은 화재 보험 상품으로 다음과 같을 시 손실본 재산 전체를 보상하도록 한다. 여름에 햇볕이 쨍쨍한 날 비가 올 때, 일요일 열두 시 정각에 마른 하늘에 벼락이 떨어져 두 번째 기둥에서 발화되어 불이 붙어야 보험금을 지급함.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
저승사자는 자기도 모르게 피식 웃었다. 스님은 저승사자를 째려보며
지금 웃음이 납니까?
아, 미안하네. 그런데 가입 당시는 약관을 읽지 않았느냐?
그 글씨가 어찌나 작은지 현미경으로 봐야 보입니다.
그래서 이번 사고와는 무슨 상관이 있느냐?
그래서 보험 피해자 단체 톡방에 가입했다가 억울한 마음에 보험금 돌려받으려고 작전을 꾸몄다가 그만 이사달이 난 거지요.
목사는 어째서 이렇게 대면하게 되었느냐?
말씀을 올리기 전에 할 말이 있습니다.
그래, 뭐냐 말해보거라.
저승사자님, 예수 믿으세요. 천국 가야지요. 오늘 저녁에 저희 교회 오세요.
저승사자가 다시 한번 크게 웃었다.
흐흐흐, 내가 너의 기록을 보니 너는 천국에 못 갈 것 같은데.
아니, 제가 왜 천국에 못 가요? 얼마나 전도를 많이 했는데.
장부에 적힌 걸 보니 초등학교 이 학년 아이가 매일 오백 원씩 헌금을 했는데 어느 날 내가 물었지.
꼬마야, 왜 맨날 교회 와서 오백 원을 헌금하는 거니?
우리 엄마 아빠가 맞벌이 하셔서 학교 다녀오면 집에 아무도 없어요. 그래서 엄마가 아침에 매일 천 원을 줘요. 학교 다녀와서 교회가 안전하니 교회에서 놀다가 오백 원은 헌금하고 저녁 시간 되면 오백 원으로 아빠 회사까지 버스 타고 가라고요. 거기서 아빠랑 같이 집으로 와요.
그렇구나. 아빠 회사까지 거리가 얼마나 되니?
버스 타고 삼십 분 정도요.
그럼 오백 원으로 차비하지 말고 헌금을 천 원 다 해야 돼요. 아빠한테 걸어서 가면 얼마나 걸리니?
몰라요. 두 시간 이상 걸리겠지요?
걸으면 건강해져, 안 건강해져? 걸을수록 건강해지니 얼마나 좋아. 헌금 천 원에서 하느님께 사랑받고 천국도 가고 일석삼조야. 알았지? 천 원 다 넣어라.
그날 아이는 추운 겨울 두 시간을 넘도록 눈길을 걸어가다 잘못되고 말았습니다. 억울했던지 눈조차 감지 않은 채로요. 다행히 병원에서 목숨은 건졌지만 큰일 날 뻔했습니다.
그러고도 천국 가길 바라느냐?
제가 다치라고 한 것도 아니잖아요.
흠, 저런 자기 잘못을 죽어도 모르는구나. 그리고 너는 어째서 너를 도와주는 사람에게 고맙다는 말을 한 번도 하지 않고 살았느냐? 여길 보니 집배원이 고지서를 갖다 주러 너희 집에 올 때마다 늙어서 힘이 없다며 집배원에게 온갖 집안일을 다 시키고는 고맙다는 말 대신
하느님 기도의 응답으로 한 명의 튼튼한 종을 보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이렇게 말을 했구나. 너는 더 이상 들을 말이 필요 없다. 나랑 가야겠어. 다음 이실비 너는 할 말이 있느냐?
저는 어렵고 가난한 사람들 보험을 들게 해서 그 사람들이 힘들 때 도움을 준 죄밖에 없습니다. 지금 저승으로 가는 건 억울합니다. 제가 넣은 보험이 이월 달 만기인데 보험 타먹고 죽어도 죽어야지요.
어디 보자. 너는 어렵고 힘든 사람 보험 넣어서 힘들 때 타먹게 했다고 했는데 장부에는 정반대로 나와 있구나. 어렵고 힘든 친척들에게 너의 실적을 위해 쓸데없는 각종 보험을 가입시키고 정작 문제가 있어 혜택을 보려면 온갖 핑계로 지급 거절했구나. 갓난아기를 키우는 올케에게 조카 교육보험을 들라고 한 적 있지.
올케 광수 교육보험 넣어야 하지 않아?
형님, 우린 아직 그럴 여유가 안 돼요. 저번에 화재보험, 해상보험, 배상책임보험, 여행보험, 질병보험, 간병보험, 사망보험, 연금보험, 암보험이랑 실비보험 열 개나 들었잖아요. 보험금만 월 이백오십만 원이에요.
그건 너희들 보험이고 광수 교육보험은 없잖아? 얘는 조카 교육시키기 싫은 사람처럼 말하네, 무식하게.
무식한 게 아니고 형님, 애기 아빠 사고 나서 보험 청구하니까 보험회사에서 고객이 아니라고 말하던데요. 보험 넣지도 않고 중간에서 돈만 챙겼잖아요.
어디서 말대꾸는 따박따박이야? 돈이 급해서 잠깐 융통하려고 했던 거지. 누가 보면 사기꾼으로 알겠네, 나 참.
이것 말고도 친구는 물론 친인척에게 심적 부담을 준 죄가 가히 가볍다 할 수 없구나. 지금부터 오늘이 대한이니 너희 세 사람에게 추위를 가장 잘 견디는 한 사람에게 생명권을 다시 돌려주겠다. 웃통을 벗고 얼음 위에 편한 대로 자세를 잡도록 하여라.
시합의 팽팽한 긴장감 속에서 무덤덤하게 모든 것을 지켜보던 저승사자도 역시 은근히 흥미를 보였습니다. 이들의 시합이 시간이 흘러감에 따라 발이 얼어 들어가고 엉덩이에는 불이 날 만큼 차가웠습니다. 시합은 예상을 뒤엎는 결과로 끝났습니다. 스님은 명상을 통한 마음의 중심을 잃지 않으며 두 시간 정도는 잘 견뎠지만 동한 것 때보다 더 추운 추위에 그만 굴복하고 말았습니다. 목사님은 믿음의 힘으로 자신을 다잡았지만 자꾸 말이 하고 싶어 입이 간질거려서 참다가 그만 재채기를 해서 탈락하고 말았습니다. 놀랍게도 보험 설계사는 열흘 뒤에 보험 만기 환급금을 받으려고 다리에 오줌을 싸면서까지 추위를 참아내며 승리했습니다. 보험 설계사의 승리가 선언되자 그녀는 안도의 숨을 내쉬며 승리의 기쁨을 만끽했습니다. 결과적으로 보험 설계사의 돈에 대한 의지가 종교적 신념을 가진 두 명의 대결자를 능가했으며 이는 신체적 한계와 마음의 강인함 모두가 중요하지만 목적의식과 동기가 최고인 것을 증명하는 순간이었습니다. 저승사자는 스님과 목사님을 향해 다가갔습니다. 겁에 질린 목사가 먼저
잘못했습니다, 저승사자님. 제가 잘못했습니다.
하며 얼어붙은 손으로 최대한 잘못을 빌었습니다.
살려주세요, 제발. 제 잘못이 무엇인지 다 깨달았습니다.
하며 엉엉 울부짖었습니다. 저승사자가 목사의 어깨를 힘껏 잡더니 이내 미소를 지으며
오늘 시합은 내가 너희들을 시험해 보았다. 너희들이 받아야 할 벌은 대한 추위에 세 시간이나 발가벗고 얼음 위에 있었던 걸로 다 소멸했구나. 허허.
그의 말에 세 사람은 천길 낭떠러지에서 구한 듯한 안도감을 느꼈고 저승사자는 그 모습을 보며 만족하게 이승을 떠났습니다. 이날의 시합은 이들에게 한계를 넘어서는 삶에 임하는 자세를 깊이 새기는 경험이 되었습니다. 세 사람은 이날을 계기로 서로의 신념을 존중하며 새로운 우정을 맺었고 삶의 태도를 되돌아보는 이야기로 남게 되었습니다. 한 해의 마지막 절기도 부엉이가 지켜보는 가운데 달과 함께 기울고 있었습니다. 구독은 창작의 고통의 진통제로 쓰입니다. 좋아요는 창조의 모티브가 됩니다. 글 제작 권태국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